아가씨, 짐 안 챙겨요? 우리 곧 체크아웃 시간이에요. 네, 네, 알고 있어요. 근데 언니, 하루만 더 있다가 가면 안 돼요? 네? 아, 하루만 더 연장해요. 나는 첫 해외여행이란 말이에요. 첫날 왔을 때 배탈 나서 하루 날리는 바람에 일본 구경 제대로 하지도 못했어요. 안 돼요. 내가 분명히 말했잖아요. 저 일요일에 약속 있으니까 토요일까지만 일정 잡을 수 있다고. 그땐 괜찮다고 하더니 이제 와서 이러면 어떡해요. 하루 연장한다고 큰일 나는 것도 아니잖아요. 그 약속 어차피 친구들 만나는 약속이라면서요. 비즈니스 일도 아닌데 그냥 취소하고 하루 연장해요. 언니도 일 끝났으니까 나랑 같이 하루 정도는 놀다 간다고 생각하면 되잖아요. 안 된다고요. 내일 친구들 약속은 삼 개월 전부터 잡아놓은 일정이란 말이에요. 제가 왜 비즈니스도 아닌데 내일 일정을 취소해야 해요? 언니는 해외여행 처음 온 내가 불쌍하지도 않아요? 처음 온 일본인데 저 따라와서 삼 일이나 묵었으면 충분하다고 생각하는데요. 더 놀고 싶으면 아예 아가씨 친구들이랑 따로 날 잡아서 다시 오세요. 제가 그럴 친구가 어딨어요. 언니도 알잖아요. 내 성깔 때문에 주변에 친구가 남자밖에 없는 거. 그럼 남자친구를 만들어서 커플 여행으로 오던가요. 난 지금 놀고 싶은데 언제 남친을 만들어서 여길 와요? 그냥 언니가 좀 양보해주면 안 돼요? 언니, 우리 오빠랑 결혼하고 나서 나한테 별다른 선물 같은 거 준 적도 없잖아요. 제가 아가씨한테 선물을 왜 줘요? 원래 결혼하면 새 신부가 시댁 식구들한테 인사차 선물 하나씩 쥐어주는 거예요. 내 친구들 중에서도 올케 언니 있는 애들은 다 선물 받았대요. 언니는 그런 것도 몰랐어요? 말 안 하고 있었더니 진짜 안 줄 줄은 몰랐네. 아가씨 친구 없다면서요. 주변에 남자밖에 없다더니 어떻게 올케 있는 친구들한테서 얘기를 들어요? 아, 아무튼 난 여기서 무조건 하루 더 놀다 갈 거예요. 곤란하게 다 큰 어른이 왜 이렇게 생떼를 부려요? 지금 말 다 했어요? 자꾸 이러면 나 지금 일 오빠한테 다 말할 거예요. 아가씨가 해외여행 경험이 별로 없다길래 남편이랑 어머님이 간절히 부탁해서 제 일정에 억지로 끼워둔 거였어요. 비행기 거리도 두 시간 정도밖에 안 걸린 곳이고 문화나 언어가 일본은 조금 만만한 편이니까 저도 크게 불안하지 않을 것 같았고요. 순전히 제 호의랑 경비로 데리고 온 거지 아가씨 오빠나 엄마가 저한테 아가씨 잘 부탁한다고 돈 하나 쥐어준 적 없어요. 그런데 이르긴 뭘 일러요? 그래서 지금 우리 가족한테 돈 안 받아서 불만이란 거예요? 나한테 돈 쓰는 게 아까워요? 돈 쓰는 게 아까웠으면 제가 애초에 아가씨를 데리고 왔겠어요? 아가씨가 너무 따라오고 싶어 하니까 데리고 온 거예요. 그리고 제가 아가씨한테 제 일정 다 말해주고 같이 온 거잖아요. 근데 갑자기 하루 더 연장하자고 하니까 제 입장에선 솔직히 화가 나죠. 난 내일 약속도 있는데. 어떻게 가족보다 친구를 더 중요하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친구랑 약속 때문에 가족한테 상처를 주는 게 맞는 거예요? 비행기 티켓팅이 장난인 줄 알아요? 지금 성수기라 비행기 예매도 어려워요. 아가씨가 해외여행이 처음이라 잘 모르나 본데 일본 여행 더 하고 싶으면 아가씨가 따로 일정 잡아서 오는 게 훨씬 합리적인 방법이에요.
아, 싫어요. 난 지금 놀고 싶다고요. 내가 이렇게 부탁할게요. 하루만 더 연장해요. 안 된다고 했어요. 난 예정대로 움직일 테니까 알아서 짐 챙기는 게 좋을 거예요. 진짜 치사하네. 돈 좀 있다고 유세 부리는 거 뭐야? 뭐라고요? 언니 내 성격 알죠? 나 지금 언니가 날 여기 데려와줘서 얌전한 고양이 마냥 언니 말 들어주는 거예요. 내가 한번 엇나가겠다고 마음먹으면 가족이고 뭐고 없어요? 그래서요? 이젠 뭐 얌전한 고양이 연기 안 하겠다는 거예요? 네. 그렇다고 내가 뭐 손해볼 게 있나요? 이미 일본에서의 내 일정은 끝나서 후치더라도 나랑은 아무런 상관이 없어요. 진짜 아무런 상관이 없을 수 있는지 어디 한번 두고 보죠. 뭘 두고 봐요? 농담이에요. 저 잠깐 나갔다 올게요. 어디 가요? 짐 안 챙겨요? 아직 체크아웃 세 시간이나 남았잖아요. 근처 맛집 있어서 아침 먹고 올 거예요. 난 체크아웃 시간 되면 나갈 거예요. 시간 맞춰서 오세요. 네. 귀국 후. 아니 그래서 지금 애를 거기다 두고 왔단 거야? 근처 맛집 간다면서 나가더니 비행기 시간 다 되어가는데도 연락도 안 되고 깜깜무소식이어서요. 저희가 마지막 날은 일부러 공항 근처 호텔에서 묵었거든요. 그 덕에 아가씨가 주변 지리 좀 익혔다고 편하게 나간 것 같아요. 아니 그럼 애를 어떻게든 찾아서 데리고 와야 할 거 아니야. 거기가 어디라고 애를 혼자 떨구고 와. 저라고 떨구고 오고 싶었는 줄 아세요? 그래도 아가씨한테 비행기 표랑 시간이랑 다 알려줬었어요. 난 내 일정 취소 못하니까 꼭 돌아와야 한다고도 했고요. 비행기 시간 거의 임박할 때까지 전 공항에서 계속 기다렸어요. 근데 끝까지 안 오더라고요. 제가 한번 수속 밟아놨다고 했으니 비행기 시간 되면 알아서 아가씨가 들어올 줄 알고 전 더 늦으면 안 되겠다 싶어서 먼저 탔던 거예요. 뭐라고? 그걸 변명이라고 하는 거야? 해명이에요, 어머님. 제가 아가씨를 두고 오고 싶어서 두고 온 게 아니라는 걸 알아주셨으면 해서요. 아가씨가 한국 오기 싫다고 잠수 타버린 걸 제가 어떻게 데리고 오겠어요? 스물다섯 살이면 다 큰 어른이에요. 이래라 저래라 하면 알아들을 줄 아는 나이라고요. 아휴, 미치고 팔짝 뛰겠네. 뭐 이런 애가 다 있어? 다른 곳도 아니고 외국에다가 가족을 버리고 온다는 게 상식적인 행동이니? 다투는 것도 상황 봐가면서 해야지. 너야말로 우리 딸보다 몇 살이나 더 먹은 애가 스물다섯 살짜리 하나 이겨먹으려고 이런 식으로 사람을 매기니? 내 딸한테 무슨 일 생기면 어떡할 거야? 그게 왜 제 탓이에요? 전 할 만큼 했어요. 제 딸도 아니고 제가 생떼 부리는 아가씨를 어디까지 케어하고 이해해줘야 되는데요. 저도 아침부터 얼마나 곤란했는지 아세요? 너도 참 독하다 독해. 앞으로 너한테 한마디 할라 해도 네 보복이 무서워서 무슨 말이나 제대로 하겠니? 어머님께서 아가씨한테 돈 보내주셨다고 했죠. 아가씨는 아마 그 돈으로 호텔 연장하고 어찌어찌 다른 날짜 티켓 구해서 무사히 올 거예요. 걱정 마세요.
지금 누구 염장 지르냐? 내가 걱정 안 하게 생겼어. 애가 아는 사람 하나 없고 말 한마디 안 통하는 그 낯선 곳에서 얼마나 무섭고 가족이 보고 싶겠냐고. 어머님이 딸을 잘 모르시는 것 같아서 말씀드리자면 제가 볼 땐 아가씨 지금 혼자서 불쌍한 척하면서 집에서 보내준 돈으로 일본 여행하느라 아주 신났을 것 같거든요. 아마 일부러 한국행 티켓 늦게 끊을지도 몰라요. 뭘 일부러야. 너 때문이잖아. 우리 딸이 하루만 더 연장해달라고 그랬다며. 그 말만 들어줘서도 우리 딸 내일은 들어왔을 거야. 그렇게 더 있고 싶으면 지금처럼 가족한테 돈 더 받아서 더 놀다가 오면 되지. 다들 왜 제가 죄인인 것처럼 말하는지 모르겠네요. 제가 뭘 잘못했어요? 아유, 이 끔찍한 것 같으니라고. 보기 싫으니 당분간 찾아오지 마라. 네네, 감사합니다. 뭐라고? 일주일 후. 나한테 할 얘기 없어요? 네, 없는데요. 사과 안 해요? 사람을 낯선 타국에 홀로 버려뒀으면 미안하다고 용서를 빌어야죠. 제가 왜요? 언니 때문에 내가 얼마나 무서웠는지 알아요? 어떻게 나를 두고 혼자서 한국에 갈 수가 있어요? 언니보다 차라리 남이 더 정이 있겠어요. 진짜 실망이에요. 무서웠다고요? 무서웠단 사람이 일본에서 오 일이나 더 쉬다가 와요? 가족 돈 뽑아 먹으면서? 누가 가족 돈을 뽑아 먹었다고 그래요? 남편이 화 많이 났어요. 자기는 바빠서 가지도 못하는 해외여행을 아가씨는 장깨 부려서 실컷 놀다가 왔다고. 무슨 소리 하는 거예요? 나한테는 이번 해외여행이 평생 트라우마로 남을 경험이었다고요. 그래요? 그럼 이제 내 출장 따라오는 일은 없겠네요? 뭐라고요? 지금 이렇게 욕먹어도 저는 아가씨를 그곳에 버리고 온 게 전혀 후회되지 않아요. 오히려 아가씨 덕분에 저는 앞으로 출장 생길 때 아가씨를 데리고 다니는 일은 없을 거 아니에요? 첫 단추 잘 끼웠으니 기분은 참 좋더라고요. 기분이 좋아? 언니 완전 웃기는 사람이네요. 내 눈에도 아가씨가 참 웃기는 사람으로 보여요. 나 분명 일정 있다고도 했고 티켓팅도 다 해놨다고 했는데 제멋대로 생떼 부리다가 낙오된 걸로 이렇게까지 뻔뻔하게 나한테 따질 수가 있다니. 하, 그래도 이번 기회가 아니었다면 아가씨한테 제대로 된 교육 못 시켜줬을 것 같아서 다행이라고 생각하려고요. 내가 언제 생떼를 부렸다고 그래요? 그리고 다행? 언니 일 아니라고 함부로 말하지 마시죠. 아가씨도 다신 나랑 같이 여행 안 가고 싶을 거 아니에요? 그 어떤 약속도 나랑은 불안해서 하기 싫을 거고 전 언제가 되었든 무슨 일이 있든 앞으로도 아가씨한테 가차 없을 거예요. 또 봉변 당하고 싶으면 얼마든지 시도하셔도 돼요. 뭐 이런 언니가 다 있어? 언니를 보니까 언니네 부모님이 어떤 인간들인지 저절로 보이네요. 그래요? 나도 그렇게 생각했는데. 뭐요? 아무래도 아가씨가 이렇게까지 무례한 건 아가씨 부모님이 똑같은 아가씨랑 모양이라서 그런 게 아닌가 싶어요. 그게 아니라면 어머님도 자식이 남한테 추잡하게 민폐 부리는 걸 어떻게 남 잘못으로 돌리고 난리를 부릴 수가 있겠어요? 부모가 그러니 자식도 똑같이 그러는 거 아니겠어요? 지금 우리 엄마 욕한 거예요?
감히 며느리 주제에 누굴 함부로 입에 올리는 거예요? 아가씨, 진상도 받아주는 사람이 있을 때나 가능한 거예요. 전 딱히 시댁에 얻고 싶은 게 없어서 아가씨가 하는 진상짓 받아줄 생각도 상종할 마음도 없는 사람이거든요. 그러니까 올케 언니 무서운 줄 알았으면 이쯤에서 그만해요. 사과할 것도 아니라면 이만 가줬으면 좋겠는데? 내가 이 사실 우리 오빠한테 다 말해도 상관없겠어요? 네, 아가씨 호소에 남편이 홀라당 넘어가서 아가씨랑 같은 과로 행동한다면 논리적이지 못한 사람으로 생각하고 시댁에 던져줄게요. 설마 지금 이런 상황에서 이혼으로 협박하는 거예요? 못할 것도 없죠. 말했다시피 상황 파악 못하는 남편이라면 바로 원래 살던 서식지로 돌려보내야지 어디다가 써먹겠어요. 아가씨 오빠 가정이 편안하려면 아가씨가 지금처럼 행동하면 안 될 거예요. 무슨 이런 사람이 다 있어? 원래 올케는 시댁한테 양보할 줄 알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지금 기세다고 자랑하는 거야, 뭐야? 아가씨가 아직도 올케 무서운 줄 모르나 보네요. 올케는 언제든지 그 집안 식구에서 빠질 수 있는 깍두기예요. 요즘 세상에 어느 올케가 시누지를 다 감당하고 있어요? 우리나라 이혼율이 왜 높아졌는지 알아요? 아직까지 사상이 조선시대에 머물고 있는 시댁 사람들이 어중간하게 시집살이 시키면서 여자 목을 졸라매기 때문이에요. 우리가 언제 언니 목을 졸라맸다고 그래요? 시집살이 시켜본 적도 없구만. 우리 엄마가 언니한테 설거지 한 번을 시킨 적 있어요? 설거지 시키려고 눈치 준 적은 많았죠. 제가 말했잖아요. 첫 단추를 잘 끼워야 앞으로가 편하다고. 아가씨한테 본때 보여준 것처럼 어머님한테도 제 나름대로 정중하게 경고하는 거예요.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설거지가 아니면 딱히 할 이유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뭐라고요? 오빠가 진짜 이상한 여자를 데리고 왔네. 그렇게 제멋대로 할 거면 결혼 왜 했어요? 시댁 식구 뜻대로 안 해주면 제멋대로 행동한 거예요? 저는 결혼해서 가정 꾸리고 아이 낳고 남편이랑 오래오래 행복하려고 결혼한 거예요. 그 집안 식구들 책임지려고 결혼한 게 아니라. 결혼은 원래 이런 거란 거 몰라요? 아가씨가 스물다섯 살이라서 아직 잘 모르나 보다. 결혼해보고 말하세요. 그때 돼서 아가씨는 얼마나 시댁을 위해 청소, 빨래, 설거지, 효도 여행 등등 잘하는지 한번 보여줘봐요. 난 비혼주의자거든요. 그런 귀찮은 짓을 왜 해요? 내 말은 결혼을 아예 안 한 거면 몰라도 결혼을 했으면 의무를 다 하라는 거죠. 저한테 당한 게 그렇게 억울하면 다음 출장에도 따라와요. 다신 뻘소리 못하게 오지에 떨궈놓고 와줄 테니까. 이봐요, 언니. 어머님한테도 오늘 저랑 한 대화들 꼭 전달해줘요. 하나밖에 없는 며느리 덕 계속 보려면 이만하고 좋게 넘어갔으면 한다고도 전해주고요. 이 일이 있고 얄미운 시누는 자기가 일본에서 얼마나 무서웠고 불안했는지 시어머님께 다 일일이 일러 바쳤습니다. 하지만 불안하고 무서웠다고 하기엔 너무 많은 맛집 결제 내역과 쇼핑 내역, 그리고 관광지에서 즐겁게 찍은 사진이 에스엔에스에 올라와 있었기에 시부모님도 저에게 뭐라 하시진 못하셨고 결국에 시누는 남편에게 엄청 깨졌습니다. 그리고 나서 남편이 무서워서 억지로 저에게 사과하던 시누 표정이 잊혀지질 않네요. 지금 생각해도 고소해 죽겠습니다.